많은 분들이 기도하면서 평안을 얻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불안하고 답답해질 때가 있죠. 왜 그럴까요? 기도는 신앙의 만족을 주는 내적인 활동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기도가 우리에게 만족보다 욕구불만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께 소원을 비는 행위로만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공중의 새도 먹이신다. 즉, 너희의 필요를 구하지 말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이미 그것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진짜 기도, 수준이 높은 기도는 어떤 걸까요? 그건 하나님과 함께 조용히 머무는 기도입니다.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그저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의 나로 서 있는 것. 그 속에서 마음의 평화가 오고 만족이 생기며 인격이 깊어집니다. 조용한 시간 오 분만이라도 만들어 보세요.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면서 하나님, 지금 여기 함께 하심을 느낍니다. 하나님, 지금 여기 함께 하심을 느낍니다. 하나님, 지금 여기 함께 하심을 느낍니다. 그 한마디로 충분합니다. 기도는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입니다. 소원을 이루기 위한 기도는 우리를 잠시 달래줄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머무는 기도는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킵니다. 그 변화가 진짜 신앙의 기쁨입니다.